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온누리교회 조상돈 집사입니다. 저는 이번 아웃리치를 통해 제 신앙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하게 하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올 초에 사모님과 일대일 성경 공부를 하는 중에 제주 아웃리치에 대한 신청 권면을 받았습니다. 당연히 가겠다고 하고 제 마음속에는 걱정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는 처음 보는 사람과 대화하는 것이 많은 두려움을 느껴 사람을 사귀고 교제하는 것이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사모님과 가겠다고 약속을 해놓고 하루하루 날이 갈수록 제 마음속에 압박감이 찾아왔습니다. 약속한 것은 꼭 지켜야 한다는 생각에 하나님보다 먼저 사모님이 떠올랐습니다. 교회 소식란에 아웃리치 신청을 받는다는 광고가 나올 때마다 가슴이 조여왔습니다. 그렇게 한 주 한 주를 넘겨 신청 마감이 되었을 때 안도의 한숨을 쉬며 그래 이제 끝났다. 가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에 조금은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그런데 목사님께서 인원이 부족하다며 다시 광고를 하셨고 또다시 압박이 시작되고 급기야 일대일 권면까지 받았지만 가지 않으려는 생각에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부족한 저를 버려두지 않고 마음에 부담을 주기 시작하셨습니다. 일상생활을 할 수 없게 온통 아웃리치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아웃리치 육 일을 남겨놓고 가야겠다고 결심을 하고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내가 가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나는 브릿지도 전해보지 않고 낯선 사람을 대하는 것이 너무도 두려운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출발하기 전날 내가 속한 조의 조장 목사님께서 전화로 운전을 해야 한다고 하셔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구나 싶어 가벼운 마음으로 아웃리치 전도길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제주도에 도착해서 내가 속한 조에 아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것을 알고 두려운 마음에 휩싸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왔으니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자는 마음에 좀 편해졌습니다.
그런데 조가 삼 조에서 오 조로 바뀌었다는 얘기를 듣고 우리 교회 집사님들이 두 분이나 계셔서 기쁜 마음으로 첫날 전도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오 조에는 조장 윤병철 목사님과 이정금 사모님, 황영인 목사님, 이군섭 장로님, 정하영 집사님, 최양순 집사님, 그리고 저까지 일곱 명이었습니다. 우리가 섬길 교회는 난산에 있는 난산 그리스도 교회였습니다. 그 교회에 갔을 때 전도, 전도자님은 안 될 거라는 부정적인 생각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첫날 일정에 첫 집을 방문해 정하영 집사님이 브릿지를 전하고 영접 기도를 마치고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왜 전도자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알 것 같았습니다. 그분들의 말씀은 온통 교회 때문에 마을에 안 좋은 일이 생긴다고 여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실망하지 않고 일할 때 하나님은 역사하셨습니다. 안 될 거라고 말씀하셨던 전도자님과 사모님께서 함께 하셨고, 난산 그리스도교회 사모님께서 복음 전하는 현장을 보시며 몇 년을 복음을 전했지만 받아들이지 않던 분이 삼 분 브릿지를 통해 영접하는 것을 보시고 꿈 같은 일이 일어났다고 말씀하시고 기뻐하시며 그 마을 이백팔십 호 가정을 공평하게 다 돌며 전해야 한다고 저희들을 직접 이끌고 다니셨습니다. 저는 전할 용기는 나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사진 찍고 올리는 일이라 그 일이라도 열심히 해야, 해야 되겠다는 생각에 정하영 집사님이 삼 분 브릿지를 전하면 사진 찍고 올리는 일을 열심히 했고, 하나님께서 저에게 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주셔서 이틀째 되는 날 두려움을 떨쳐내고 인생 첫 삼 분 브릿지를 전했습니다. 실수투성이었지만 옆에서 조원들이 머리 올렸다고 기뻐해 주었고 마음속에 나도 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생겨났습니다. 경로당에 가서는 망설임 없이 할머니 앞에 앉아서 삼 분 브릿지를 전하는데 제가 할머니 앞에서 아양을 떨고 있었습니다. 삼 분 브릿지를 전하고 나니 뿌듯했습니다. 삼 일째 되던 날 다른 조의 조장 양정호 집사님께 차량 지원을 요청했고 집사님이 망설임 없이 오케이 해줘서 감사했습니다. 우리가 삼 분 브릿지를 전한 분들에게 모시러 오겠다고 말씀드리고 일곱 시에 경로당에서 뵙겠습니다 말씀을 드렸는데 경로당이 다섯 시에 문을 닫아 계실 수가 없다고 하셔서 난산교회 전도자님께서 경로당 관리하시는 분께 부탁해서 일곱 시까지 문을 닫지 않기로 하고 우리는 초청잔치 음식 준비를 위해 교회로 왔습니다. 음식 준비를 마치고 다섯 시가 조금 넘어 경로당에 가보았는데 경로당은 텅 비어 있었고 관리하는 분이 문을 잠그고 계셨습니다. 아무도 안 계시냐고 묻자 관리자는 없네요 하고 문을 잠그셨습니다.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교회로 돌아왔고 우린 풍성한 잔치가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여섯 시 삼십 분쯤 되어 우리 차와 난산 그리스도 교회 차가 마을을 돌고 양정호 집사님께는 경로당에 가서 픽업을 해달라고 하고 마을을 돌며 집집마다 방문을 시작했습니다. 영혼들을 차로 모시고 교회로 가는데 양정호 집사님께서 전화가 왔습니다. 경로당 앞에 다섯 분이 계셔서 모시고 왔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린 한 목소리로 하나님께 감사를, 감사합니다를 외쳤고 양정호 집사님은 두 번에 걸쳐 경로당에서 어르신들을 모시고 교회로 왔습니다. 일곱 시쯤 되어 교회로 왔을 때 교회는 영혼들로 가득 차 있었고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하심으로 부족하지도 넘치지도 않는 모든 것이 완벽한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스물다섯 분의 영혼들, 그분들을 보시고 전도자님께서는 교회 설립 이래 가장 많은 분들이 모여 예배드렸다며 기뻐하셨습니다. 저는 복음을 통해 처음으로 가슴이 뛰고 설레임을 느꼈고 마음이 주체할 수 없이 기뻤습니다. 내가 이렇게 좋은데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기쁘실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배를 마치고 전도자님께서 예배 오셨던 분들의 이름과 삼 번 브릿지 용지를 정리해서 보관하시는 것을 보며 전도자님의 마음속에 희망의 불씨를 본 것 같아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이번 아웃리치를 통해 한 영혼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느끼게 됐고 부족한 저를 도구로 사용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이번 아웃리치를 꼭 가야 된다며 권면해 주신 사모님과 아내 문영옥 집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